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파워레인저 우주전대 큐렌자의 큐레노예요. 친구들 엄청 멋지지 않나요? 이 제품의 구성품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옆면을 보면 먼저 시시 보이저, 오카미 보이저, 오시 보이저, 카멜레온 보이저, 그리고 카지키 보이저가 있고요. 뒤편을 보면 슝! 오! 음, 구성품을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고요. 다섯 개의 큐타마를 장착시킬 수 있어요. 자, 그럼 루피와 함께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고고! 먼저 이 완구 제품에는 다섯 개의 큐타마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먼저 짠! 일 번! 오, 씨씨 큐타마예요. 자, 한번 돌려볼까요? 슝! 짠! 짠짜라짠! 사자 얼굴이 슉! 어때요, 친구들? 자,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 파란색의 이 큐타마는 삼 번. 자, 삼 번이고요. 한번 돌려볼게요. 짜짜라짠! 오카미 큐타마예요. 자, 늑대 얼굴이 슝! 자, 그리고 그 다음 이 검정색의 큐타마는 오 번이고요. 한번 돌려볼게요. 짠! 그새 돌리면 짜짜라짠! 오시 큐타마 황소 문양이 보이나요, 친구들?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의 큐타마는 자, 칠 번. 한번 돌려볼게요. 자, 친구들 보이나요? 오, 딱 봐도 카멜레온이네요. 카멜레온 큐타마. 짠! 칠 번. 그 다음 노란색의 큐타마는 구 번이고요. 한번 돌려볼게요. 슝! 자, 짜짜라짠! 오, 황새치 큐타마예요. 자, 황새치 큐타마. 어, 일본어로는 카지키 큐타마라고 하죠. 자, 자, 이번에는 보이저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슉, 시시 보이저. 자, 먼저 이 머리 부분부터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고 옆에 팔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다리 부분 쪽에 있는 이 날개 부분, 자, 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큐타마를 결합시켜 볼게요. 자, 뒷면이 이렇게 짠! 이렇게 결합을 하면 짠짜잔! 지시 보이죠? 짠! 자, 짜자잔! 이번에는 오카미 보이죠? 자, 먼저 다리 부분을 꺼내볼게요. 뒷다리 부분을 이렇게 쭉 꺼낼 수 있어요. 그리고 앞다리도 쭉, 앞다리는 움직임이 없네요. 자, 그리고 머리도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윗부분도 슝 이렇게 벌어지기도 하네요. 자, 이 상태에서 큐타마를 결합시켜 볼 건데요. 자, 이 부분에다가 그대로 자, 이렇게 그대로 결합. 자, 이렇게 결합을 해준 상태에서 다시 다리 부분을 들어 올려주세요. 짠짜라짠! 오, 오카미 보이죠? 쫙. 멋지네요. 자, 이렇게 이번에는 오시 보이저를 자, 먼저 자, 뿔 부분부터. 뿔은 양쪽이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여요. 자, 살짝 숙여줄게요. 숙여주고 입 부분도 한번 볼까요? 어, 입도 이렇게 벌어지네요. 자, 이렇게 슉 해주고요. 자, 먼저 이 부분을 이쪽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또 올린 상태에서 아래를 보면 어, 이렇게 바퀴가 슝 세 개가 있네요. 자, 일단 이 부분에다가 큐타마를 넣어봐야겠죠. 자, 이렇게 그대로 결합시키고 다시 다리를 슝. 자, 짠짜잔! 옷이 보이죠? 슉. 이렇게 슝. 이번에는 카멜레온 보이죠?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일단 뒤쪽으로 넘겨주고, 어? 이 부분을 들어 올리니까 안쪽에 그 부분이 슝, 짠! 우와! 이렇게 닫아볼까요? 어, 이렇게 살짝 닫아주니까 살짝 닫히네요. 다시 올려주고 넣어준 상태에서 다시 내려주고, 자, 이 부분을 아래로 살짝 내렸다가 큐타마를 그대로 결합시켜 볼게요. 짠! 결합!
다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게 돼요. 자, 루피는 이렇게 해놓을게요. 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짠! 카즈키 보이죠? 자, 일단 이 부분이 자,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네요. 자, 바로 결합시켜 볼게요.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 쫀쪼로쫀 카즈키 보이죠? 슉! 자, 디엑스 큐레노를 만들어 보고요. 다양한 음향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먼저 사자 별자리에 씨씨 보이죠? 자, 아래쪽에 전원 버튼부터 켜볼게요. 자, 이쪽에 있는 전원 버튼을 슉! 어, 씨씨 보이저라는 음향과 함께 불빛도 나오는데요. 자, 그럼 이제 씨씨 보이저 모드의 음향을 한번 들어볼게요. 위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볼까요? 음, 도킹 사운드고요. 한 번 더. 자, 소환 사운드. 자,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어, 공격 사운드 첫 번째. 음, 그리고 공격 사운드 두 번째 음향이었고요. 음, 공격 사운드 세 번째 음향을 잘 들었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제 큐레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저 머리 부분부터 머리를 이렇게 돌려줄게요. 슉 돌려준 상태에서 자, 윗부분 보이죠? 윗부분을 아래로 쫙 내려주면 얼굴이 쏙 나오고요. 자, 그리고 팔 부분을 그대로 돌려줄 거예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다리 쪽에 있는 이 작은 날개 부분도 뒤쪽으로 짠! 반대편도 뒤쪽으로 짠! 이렇게 넣어주세요. 준비 완료! 자, 그러면 어떤 친구부터 한번 결합시켜 볼까요? 루피는 먼저 자, 황새치 별자리에 카즈키 보이저부터. 자, 카즈키 보이저는 오른쪽 팔 부분에다가 결합을 시켜볼게요. 자, 이 상태로 그대로 짠! 결합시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왼쪽 팔 부분 카멜레온 자리에 짠! 카멜레온 보이죠? 자, 왼쪽에다가 그대로 결합시켜 볼게요. 어, 일단 이 부분을 그대로 아래쪽으로 쭉 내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다가 결합. 짠! 자, 이제 그러면 왼쪽 팔 부분. 자, 왼쪽 팔 부분에는 슉! 늑대 자리에 오카미 보이저. 자, 오카미 보이저는 루피가 먼저 이 부분부터 접어주고요. 자, 이 뒷다리 부분을 아래로 쭉 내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결합시켜 볼게요. 자, 그대로 슉 결합시키고, 자, 머리 부분 위쪽으로 슝 들어 올려줬어요. 자, 이번에는 황소 별자리에 옷이 보이죠? 자, 오른쪽 다리에 장착시켜 볼 거예요. 먼저 이 부분을 아래로 내려줄게요. 슉 이렇게 내려주고요. 그대로 오른쪽 다리로 결합. 자, 머리 부분 들어주고 뿔 부분도 위쪽으로 슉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큐레노가 완성됐는데요, 친구들. 자, 한번 돌려볼까요? 짜자자잔, 슉. 뒷부분도 싹. 자, 뒷부분도 보고 다시 앞부분으로 슝. 자, 이제 큐레노로 변신한 만큼 큐레노 모드 음향을 한번 들어봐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눌러볼게요. 살짝 길게. 어, 큐레노 모드! 자, 이 상태에서 버튼 한 번 더. 어, 합체 사운드네요, 친구들. 다양한 큐타마에 불빛이 들어오면서 음향을 들어봤는데요. 자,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아, 워킹 사운드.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필살기 음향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자, 한 번 더.
우와, 필살기 음향 잘 들어봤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제 룰렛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살짝 길게 눌러줄게요. 어, 다양한 소리가 나면서 어, 움직이는데요? 자, 한 번 더. 과연 어떤 친구일까요? 음! 어, 친구들, 오, 오카미 블루. 자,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슉. 한 번 더. 어, 시시레드. 자, 자, 친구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친구들의 다리와 팔 부분을 위치를 바꿔볼 거예요. 자, 한번 바꿔볼게요. 자, 팔 부분 분리해주고 다리 부분도 슝! 자, 큐타마도 같이 떨어져야 하는데 슉. 분리해주고 분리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루피는 먼저 자, 이 친구부터 왼쪽 팔 부분에다가 결합시켜 볼 거예요. 자, 왼쪽 팔 부분에 결합을 시켜주고 아래로 쭉 내려준 다음에 그대로 슝 돌려줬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오른쪽은 자, 친구를 이렇게 결합시켜준 다음에 자, 그대로 우! 결합시켜주고 자, 머리 부분 내려주고 이렇게 돌려줄까요? 아니면 이렇게 슝 이렇게 멋지게 야! 짠! 자, 그러면 이제 다리 부분! 다리 부분은 먼저 자, 카지키 보이저를 이쪽에다가 돌려주고 샥! 돌려주고 그대로 왼쪽 다리에 결합. 자, 다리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자, 오른쪽은 짠! 카멜레온 보이저로 자, 머리 부분 이렇게 들어주고 뒷부분은 그대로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슉, 이렇게 슉 결합시켜 볼게요. 그대로 결합하고 짠짜라짠. 와, 이렇게 해서 팔다리 한번 바꿔봤는데요. 오, 한 손으로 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었어요, 친구들. 이렇게 짠짜라짠 돌려볼게요. 슉. 짠! 이렇게 팔다리를 한번 바꿔봤는데요, 친구들. 오늘 큐렌오 어땠나요? 멋진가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